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안녕, 우리 하린이 친구들 안녕. 오늘 메이크업은 굉장히 특별한 메이크업이에요. 귀여운 아가 셀프 메이크업을 또 준비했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laughs> 그러면 난 여기서 인사할게. 안녕 우리 하린이들.
안녕하세요, 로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자주 하는 데일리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제가 직접 하는 셀프 메이크업이에요. 이 메이크업은 어제도 했던 그런 메이크업인데 이 메이크업은 진짜 제 뼈가 묻어있는 그런 오래된 그런 명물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메이크업입니다. 그럼 하러 갈게요. 이거는 제가 이 년 동안 쓴 그런 파우치인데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생각보다 좋아서 오래 쓰고 있어요. 첫 번째로 선크림을 발라볼 건데요. 이 선크림은 제가 작년에 여름에 놀러 갔을 때 선물 받았던 올가플러스 건데 요즘엔 저 선스틱을 쓰고 있고 이렇게 구석, 구석구석 발라줄게요. 일단 이렇게 선, 선크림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톤업크림을 바르는데 톤업크림 이니스프리 거거든요. 이거는 저희 엄마께서 사주셨어요. 제가 갖고 싶다 해서 사주셨어요. 이렇게 손가락을 콕 집어서 이렇게 손등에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다크서클 있는데 위주로 이렇게 발라, 바를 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제 일 년 만에 삼 년 된 친구를 만났는데 이게 어색하지가 않더라고요. 친구는 오래될수록 좀 편한가 봐요. 이렇게 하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써보니까 이게 이렇게 바로 바르고 핸드폰을 이렇게 옆에다가 대도 많이 묻어나오질 않아서 좀 좋은 것 같아요. 톤업도 제가 그렇게 하는 편은 아니라 좀 주, 중요하게 생각하긴 하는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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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쓰는 이렇게 톤업 크림은 다 발라줬어요. 어때요? 좀 밝아졌나요? 그 다음에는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이니스프리 건데 제가 이거 리뉴얼? 리뉴얼 되기 전부터 계속 쓰던 건데 이게 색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게 맞는지도 아닌지도 모르고 샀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는 브라운 색상이에요. 제가 머리가 좀 자연갈색? 그런 색깔이라서 저는 브라운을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썹 틀에 맞춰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제가 어제 같이 사진을 찍으러 갔는데 근데 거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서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기다리고 찍었고 사진을 받았는데 정말 잘 나왔어요. 진짜 너무 잘 나왔어요. 저는 일자 눈썹이니까 일자 눈썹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일자 눈썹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코 쉐딩을 해줄 거예요. 코 쉐딩 할 거는 페리페라 잉크보이 쉐딩인데 받은 거예요.
이거는 중간 색상으로 이 부분을 조금 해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얼마 전, 얼마 전에지? 두 달 전. 두 달 전에 이렇게 생일이라서 생일 파티를 했었는데 그 친구랑 같이 떡볶이도 쏘고 정말 재밌었어요. 떡볶이는 제가 엽기 떡볶이에서 B세트 두 개를 시켜서 여섯 명이서 먹었어요. 여섯 명이서. 그리고 여기 제일 연한 색상으로 눈과 눈썹과 코 사이, 그 사이를 이렇게. 이게 딱히 효과는 없는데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하고 싶어서 하는 느낌이 좀 큰 것 같아요. 오늘은 턱 쉐딩은 그냥 패스! 솔직히 아이 메이크업이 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좀 중요하게 해야 돼요. 이 섀도우는 컬러그램 힙앤 섀도우라고 써있는데 이게 이 년 전이었던가? 화장을 아예 안 했을 때 그때 친구랑 처음으로 이렇게 막 쭈뼛쭈뼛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제일 그냥 편하게 쓸 수 있는 그걸 선택을 하게 됐고 여기, 여기 빵꾸도 났어요. 중간에 너무 많이 써서. 그냥 손에다가 묻혀서 그냥 이 여기 눈두덩이랑 여기 대충 이렇게? 이렇게 발라줄게요. 제가 이걸 처음 사서 친구랑 사서 엄마한테 보여줬어요. 자랑을 했어요. 이거는 솔직히 그렇게 막 화려하진 않아서 엄마가 그냥 어? 그래? 이, 이런 반응이었던 것 같아요. 첫 섀도우는 끝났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조금 더 진한 갈색 섀도우를 쓸 건데 에뛰드하우스 건데 이게 뒤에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좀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브러쉬로 하기도 좀 뭐하고 그러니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손으로 하는 게 역시. 아, 제가 에뛰드 섀도우 싸고 괜찮아서 정말 자주 갔었는데 에뛰드하우스 없어졌어요. 그래서 또 가려면 엄청 멀리 가야 되고 그러니까 음, 에뛰드하우스 요즘 가기 힘들어요. 이렇게 두 번째 섀도우까지 완성이 됐어요. 여기 끝에 조금 음영이 좀 들어갔죠? 네, 세 번째로는 네이처 리퍼블릭 그런 섀도우인데요. 이게 이거에 대한 썰이 있어요. 일단 여기 구멍난 섀도우를 이렇게 좀 뾰족한 브러쉬? 이걸로 삼각존 여기 부분에 채워줄게요. 그 썰을 말해보자면 엄마가 아빠랑 같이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로운아 선물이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좀 머리 감고 있었는데 어, 뭐지? 좀 맛있는 거 사왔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네이처 리퍼블릭 가방이 있는 거예요. 이 섀도우 팔레트가 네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엄청 큰 것도 들어있고 그래서 막 방방 뛰면서 좋아했어요. 이런 풍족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섀도우 팔레트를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그 색이 마음에 들어서 이 큰 섀도우 팔레트를 들고 다니기는 하는데 한 섀도우 팔레트당 섀도우를 한 개밖에 안 써요. 그게 부피가 너무 차지하니까 빵빵해 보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세 번째 섀도우도 끝났어요. 좀 깊어 보이나요? 깊은 바닷속처럼?
네 번째 섀도우도 아까 말했던 그 썰의 주인공인 섀도우 팔레트인데 한 가지 색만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있는 자주빛이라 해야 되나? 이거를 이렇게 브러쉬에 이렇게 잘 해서 이렇게 톡톡 털어내준 다음에 이 꼬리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자연스럽게 되도록 발라줄 거예요. 조금 앞부분도 살짝, 아주 살짝씩. 그러면 섀도우 화장은 끝이에요. 아이라인은 아까 말했던 그 섀도우보다 조금 늦게 산 아리따움 아이라인인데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여기 상표 같은 게 다 없어졌어요. 다 지워졌어요. 근데 이게 이 년 전에 산 거라서 좀 안 나와가지고 오늘 핫쌤이 빌려주신 이글립스 아이라이너를 쓸 거예요. 꼬리만 좀 이렇게 빼줄게요. 좀 안 맞는다. 왼쪽이 항상 잘 안 그려져요. 그냥 좀 안 맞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냥 여기서 끝낼게요. 더 하면 더 망쳐질 것 같아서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속눈썹을 조금 올려줄 뷰러를 할 거예요. 뷰러를 하면 확실히 눈이 이렇게 막 확실히 올라가더라고요. 이 뷰러는 다이소 뷰러예요. 다이소 얼마였지? 어쨌든 엄청 싼. 이것도 친구랑 같이 산 거예요. 그 다음에는 뷰러랑 짝꿍인 마스카라를 해줄 건데요. 제 첫 마스카라. 토니모리 마스, 스키니 마스카라. 롱키니. 길고 얇은 마스카라인데 조금 이렇게 좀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너무 막 뭉쳐서 나오니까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여기 밑에 언더 속눈썹도 조금씩 해줄게요. 이게 마스카라가 하면 확실히 눈이 또렷해 보이고 더 커 보이더라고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눈이 커 보이면 나쁠 건 없잖아요. <laughs> 음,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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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기 백 진짜 완전 좋아하는 블러셔인데요. 더샘이 진짜 최고 최고. 그 전에도 이거 두 통째인데 그 전에 썼던 것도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나? 십 일 남았나? 그래가지고 어제 친구 만나서 시내 간 김에 이것도 하나 샀습니다. 오, 처음 쓰는 거. 오, 아주 좋아. 이렇게 웃으면서 음, 여기 부분? 여기 부분. 진짜 블러셔를 할 때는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블러셔는 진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어, 너무 많이 했나? 좀 저는 블러셔를 할 때는 좀 과하게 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손으로 조금 쳐준 다음에 여기 눈 바로 밑에는 잘 안 된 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를 좀 손으로 좀 수정을 해줄 거예요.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아, 벌써 마지막이라니. 롬앤 틴트인데 이것도 제가 생일 선물로 받았어요. 서로 사줬어요, 서로. 제 친구는 롬앤 립스틱 갖고 싶다 해가지고 저는 그거 사주고 친구는 이거 사주고 조금 조금씩 덜어서 처음에는 여기 바깥 부분이라 해야 되나? 조금씩 베이스가 들어가게? 이렇게 너무 헉! 립밤을 바를 걸 그랬다. 이렇게 손으로 그냥 이렇게 펴바르지.
주세요. 이렇게 하고 조금 안쪽 부분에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끝에 부분이 잘 안 발려서 끝에 부분도 손으로 <laughs> 손이 제일 편해요. 이렇게 하면 제 메이크업 완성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저의 뼈가 묻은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어떤가요? 괜찮게 됐나요? 옛날부터 진짜 진짜 매일매일 어디 나갈 때마다 계속했던 그런 메이크업이고, 이 메이크업을 할 때는 그냥 친구랑 놀 때, 음, 뭐 떡볶이를 먹는다거나 엄마 아빠랑 뭐 놀러 갈 때 이렇게 할 때는 매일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자주자주 한 그런 메이크업이에요. 뭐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더, 저의 데일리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안녕!